반갑습니다. 소리에 관한 것 계속 보고 있는데 앞에는 된소리와 관련해서 좀 살펴봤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두음 법칙과 관련해서 소리대로 표기를 하는 경우를 한글 맞춤법 조항에 따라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10항 보도록 할게요. 10항이 뭐냐면 한자음 여냐 요뉴니가 자, 단어의 첫머리에 올 때에는 두음 법칙이라는 개념이 나오네요. 자, 두음 법칙에 따라서 여야 요유 이로 적는다 라고 나와 있다, 맞지? 자, 여러분들 이 내용만 봐도 어떤 건지 좀 감이 올 것 같은데, 두음 법칙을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두음 법칙은 뭐냐면 여러분들 중학교 때 아마 배웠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두음에 법칙이 있다라는 거거든. 두음이라는 거는 단어의 첫머리에 오는 그 소리를 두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머리 두자의 소리 음자잖아, 그치? 그래서 단어의 첫 번째 머리에 오는 그 소리를 얘기하는 거야. 예를 들면 적는다 라고 하는 하나의 단어가 있을 때 여기에서의 두음은 뭐야? 지읒이 두음이 되는 거야. 단어 안에서도 가장 첫머리에 오는 그 첫 번째 소리를 우리는 두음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 지읒이 되는 거죠. 이렇게 두음은 단어의 첫머리에 오는 소리인데 여기에 법칙이 있다라는 거. 어떤 법칙이 있냐면 한자음에서 니은과 그 다음에 리을은 이 두음에서 소리가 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보면은 이 한자음 니은과 리을이 두음에서는 소리가 나지 않는 건데 니은 모두 다는 아니고 니은 중에서 여냐 요뉴가 이 단어의 첫머리에 올 때에 두음 법칙이 적용되어서 니은이 소리가 나지 않는 거야. 그래서 여야 요유 이로 적게 되는 겁니다. 알겠죠? 이 10항에 대한 예를 한번 선생님 적어 볼 테니까 어떤 예가 있냐면 우리 봐봐. 남녀라고 한다면 이 녀자가 두음에 온 게 아니다, 맞지? 두 번째 음절에서 첫 번째 소리로 왔기 때문에 두음에 온 게 아닙니다. 그래서 니은 소리가 그대로 소리가 나잖아, 그치? 이 여자는 여자 여자로서 한자음인 거야. 근데 이게 두음에 왔어. 두음에 왔을 때 여자라고 우리 적지 않습니다. 두음 법칙이 적용돼서 어떻게? 여자라고 적는 거잖아, 그치? 은닉이라고 하면 이 닉이 두 번째 음절에 왔기 때문에 니에서 니은 소리가 그대로 음정이 납니다. 근데 이거를 여기서 두음에 한번 적어보면은 이게 닉명이 아니라 니은이 소리 나지 않음으로써 익명 이렇게 우리가 적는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여자, 뭐 익명 이런 경우들은 모두 다 두음 법칙이 적용이 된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11항 보도록 할게. 11항은 리을과 관련되는 건데 이 한자음에서 리을 중에서도 자, 야려, 레료류리라고 하는 이 한자음이 단어의 첫머리에서 첫 번째 소리로 이렇게 오고 이렇게 나타날 때에 두음 법칙에 따라서 이 리을들이 소리 나지 않는 야여, 예요, 유, 이로 적어줘야 된다라는 거야. 감사함에 대해서 우리가 사례를 표하다라고 할 때 있는데 이 예자가 예의할 때 그 예자거든. 그래서 이 예를 단어의 첫머리에 한번 놓아보면은 예의 이렇게 우리 적지 않아. 두음 법칙이 적용된 예의라고 적어주는 겁니다. 왜? 리을은 단어의 첫머리에서 소리가 나지 않기 때문에, 않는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 두음 법칙을 적용해서 리을을 단어 첫머리에 적지 않고 있는 것이 이 제11항과 관련되는 내용입니다. 알겠죠? 하나 더 예를 들어보면은 급류라고 했을 때 이 류자는 흐를 유자거든. 이 흐를 유자가 단어의 첫머리에 왔을 때 우리는 이거를 유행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또 적지 않고 어떻게 적습니까? 리을이 소리 나지 않는 대로 유행이라고 적어줘야 되겠지. 자, 우리 프린트 보도록 할게요. 프린트에서 10항과 11항 설명했고, 이제 알쏭달쏭 맞춤법 7번에 보면은 시의 운율은 내재율이 두 개가 나와 있는데 앞에 게 맞아, 뒤에 게 맞아? 그렇지. 뒤에 있는 것이 맞습니다. 이 율로 적어줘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외형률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적어줘야 되는 거야? 외형률은 리을 형태의 율로 적어줘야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는 리을을 적지 않고 여기에서는 리을이 그대로 보는 대로 적어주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뭔지 옆에 설명 부분에 나와 있거든. 자, 옆에 설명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설명에서 어디를 보냐면 두 번째 단락에서 다만이라는 부분 보겠습니다. 다만, 자, 열율 동그라미 할게요. 열율은, 자, 밑줄 긋겠습니다. 모음이나 니은 받침 뒤에 오면, 자, 리을이 소리가 나지 않아. 그래서 열과 율로 적어줍니다. 소리 나는 대로. 그 다음에 니은이 아닌 받침 뒤에 오면은 열율, 원래의 형태대로 적어주고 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지금 보세요. 여기 한번 볼게. <clears throat> 연률, 동그라미 해치. 이 연률 같은 경우에는 모음이나 니은 받침 뒤에 왔을 때는 리을이 소리 나지 않는 그 형태로 이렇게 열과 율로 적어주는 거고, 그 다음에 니은 받침이 아닌 받침 뒤에 오면은 그냥 원래 가지고 있는 본음인 리을의 형태를 밝혀서 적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내재율 같은 경우에도 뒤에 내재와 율이 합쳐졌을 때 이 내재 할 때 이 제자가 앞에가 이제 모음이잖아, 그치? 이 모음 뒤에서 률이 왔는데 모음 뒤기 때문에 리을이 소리 나지 않는다. 그래서 이응의 형태로 적어주고 있는 거고, 외역률 같은 경우에는 앞에 받침이 니은이 아니잖아, 그치? 받침이 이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래의 본음대로 리을을 밝혀서 형태를 밝혀서 적어주고 있다라는 거야. 알겠지? 자, 여기에 해당하는 얘는 뭐 나열하다, 또 진열하다, 이런, 아이고, 진열하다, 이런 경우도 모두 다 열이 되어야 되는 거지만 니은 받침, 그 다음에 모음 뒤에서는 이 리을이 소리 나지 않기 때문에 이응의 형태로 적어주고 있는 겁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뭐 백분율도 있을 수가 있겠고요. 백분율도 알겠지? 니은 받침 뒤니까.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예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래서 시청률 한번 봐봐. 시청률 같은 경우에는 리을의 형태를 밝혀서 적어줘야겠다. 맞지? 동그라미가 있는 율로 적지 않는 거야. 왜냐하면 앞에 받침이 이응이니까. 그쵸? 그 다음에 우리 뒤에 나중에 문제로 볼 건데 어떤 게 있냐면 통화량이 있습니다. 통화량은 이 리을대로 적어줘야지. 그치? 리을이 있는 걸로 적어줘야지. 왜냐하면 모음 뒤이기는 하지만 모음 뒤에 리을이 소리 나지 않는 거는 열과 율만 소리가 나지 않는 거잖아. 그치? 이거는 양이기 때문에 그대로 리을의 형태를 밝혀서 적어줘야 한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자, 우리 밑에 나와 있는 문제 한번 잠깐 보도록 할게요. 다음 문장에서 맞춤법에 어긋난 단어 찾아서 바르게 고쳐보자라고 되어 있는데, 첫 번째 거는 뭔지 알겠지, 얘들아? 갑자기라고 고쳐줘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시중에 공급된 통화량인데 이 통화량 이렇게 리을을 살려서 원래 형태를 밝혀서 적어줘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나는 다친 다리를 절뚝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절뚝이라고 바꿔줘야겠다. 그치? 그래서 리을 받침 뒤에서 디귿이 된소리 나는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 된소리를 그대로 밝혀서 적어줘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거는 시청률이 틀렸다. 맞지? 시청률은 리을의 형태를 밝혀서 적어줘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밑에 형성평가 문제 내려갈게. 소리대로 적되 어법에 맞도록 한다라고 했을 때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해당하는 것을 찾네요.
자, 1번 볼게. 읽어와 읽은은 어간과 어미를 분리해서 적었으니까 기역이 아니라 니은이겠다. 맞지? 이제는 여러분들 이거 다 알 것 같고요. 그 다음에 2번은 맞이와 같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맛, 그 다음에 갓이라고 했을 때 그 형태들을 좀 밝혀서 적어주고 있거든. 음운의 변동을 반영하지 않고 적었기 때문에 니은에 해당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3번은 정답이거든. 한번 볼게. 기뻐서 기뻤다는 어간은 원래 형태에서 벗어난 대로 적었잖아, 지금. 그치? 자, 봐봐. 기쁘다 같은 경우에 기쁘에 뭐가 왔냐면 어서가 왔어. 지금 이게 어간이고 이게 어미거든? 근데 형태를 밝혀서 어법에 맞게 적으려면은 기쁘어서라고 적는데 우리 이렇게 적지 않잖아, 그치? 우리 음운의 변동할 때 이 어라는 모음 어미 앞에서 의가 탈락한다라고 배웠고, 이 음운의 변동이 반영된 기뻐서라고 적고 있고 발음도 어떻게 되는 거야? 기뻐서라고 소리 나잖아, 지금. 그치? 그래서 음운의 변동이 반영된 이 형태대로 적는다라는 점에서 이 기뻐서 같은 경우에는 기역, 소리 나는 대로 적는다에 해당하는 게 되는 거겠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4번을 보면은 미덥다, 우습다는 어간을 밝혀 적지 않은 거는 맞아. 어간을 밝혀 적지 않았기 때문에 기역에 해당하는 거겠지. 보면은 미덥다는 이게 되는 거야. 어간이 믿다에서 온 이 밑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우습다 같은 경우에도 어간이 뭐겠어, 얘들아? 웃다에서 온 이 웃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디귿 받침, 시옷 받침이 뒤에 소리 나는 대로 지금 미덥다, 우습다 이렇게 적고 있기 때문에 이 같은 경우도 기역에 해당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지. 어간의 원래 형태를 밝히지 않고 소리 나는 대로 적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5번 보겠습니다. 남녀와 여자는 같은 한자를 각각 여와 여로 적었으므로 니은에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여자 같은 경우에는 두음 법칙이 적용됐다, 맞지? 이 여자 같은 경우에는 소리대로 적어준 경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두음 법칙은 얘들아 어디에 해당하는 거라고? 소리에 관한 것에 해당하는 거라고. 소리대로 적는 경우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두음 법칙인 거야. 왜 이 두음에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니은과 리을이 소리가 나지 않으니까 소리 나지 않는 이 소리대로 적어준다라는 거니까 소리에 관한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학습지 총 2장 4페이지에 관한 한글 맞춤법의 내용들을 좀 살펴봤는데, 여러분들 공부할 때 그 형태에 관한 것, 어법에 맞게 적는 경우는 어떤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소리에 관한 것은 어떤 것이 있고, 이게 각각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험 잘 보세요.